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보여주는 그림의 공조 방식을 쓰시오. 해당하는 공조 방식의 종류 4가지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보여주는 공조 방식을 보았더니 실에 해당되는 부하가 A, B, C가 있고 급기 SA와 배기 RA가 있습니다. 환기덕트로 RA가 지나가면서 환기팬이 존재하고 댐퍼를 정리해서 배기 EA가 나가고 풍량을 조절하는 댐퍼 RA가 공조기로 들어옵니다. 외기에 해당되는 댐퍼를 설치해서 외기가 들어오면 mixing air가 정리되고 air filter, 그 다음에 cooling coil, heating coil, 가습기가 있습니다. 물론 3.5m/s 이상의 풍량이 되면 제수판, eliminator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기팬 SF, 이 사이는 진동을 방지하는 캔버스가 있을 수 있고요. 캔버스. 그 다음에 급기하기 전에는 chamber가 있습니다. chamber라고도 하고 chamber라고도 합니다. 현장에서는 참바라고도 표현합니다. 소음이 크다라면 chamber가 소음 덕트 역할도 하지만 중간에 소음 덕트도 넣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이 공조 방식은 무슨 방식이냐? 실, 룸으로 해당되는 것은 전부 다 공기만 들어오죠. 룸을 저는 앞으로 RM이라고 약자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RM이라고 쓰면 여러분 부하가 있는 룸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룸에 해당되는 이 공조 방식은 전공기 방식이 되겠습니다.
전공기 방식 공기조화 시스템인데요. 1번은 정답을 맞췄고요. 2번 해당되는 공조 방식의 종류 4가지, 전공기 방식의 종류 4가지를 쓰라는 이야기죠. 전공기 방식의 4가지 바꿔서 설치하면 전공기 방식은 일단 첫 번째는 단일 덕트, 지금 보여지는 방식이 단일 덕트 방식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냉풍과 온풍을 각각 보내줄 수 있는 이중 덕트 방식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존별로 보내줄 수 있는 multi-zone 방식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공조기를 각 층별로 놓을 수 있는 각층 유니트 방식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덕트를 병용한 패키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 네 가지를 쓰시면 좋고요. 이 덕트 병용이나 각층 유니트나 multi-zone 중에서 하나가 생각나지 않는다라면 단일 덕트 방식은 정풍양 방식과 VAV, 즉 변풍양 방식이 있습니다. 단일 덕트 VAV, 단일 덕트 CAV 방식으로 각각 편에도 정답에는 문제가 없을 걸로 사료됩니다. 저는 전공기 방식은 단일 덕트, 이중 덕트, multi-zone, 각층 유니트 이렇게 정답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공기 방식 종류 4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